대부분의 법인에 발생될 우려가 있는 대표이사 가지급금은 법인으로서는 해결해야 하는 숙제입니다. 법인과 대표이사에게 주는 불이익이 그만큼 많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우선은 추가 발생을 억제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고요. 그 다음은 이미 발생한 것을 가능한 빠른 기간 내에 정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자기 주식 취득이나 주식 소각을 통해서 가지급금을 정리하는 경우도 많아졌는데요. 전부가 그런 것은 아니지만 일정한 경우에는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어서 그 문제되는 경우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성윤의 중소기업 컨설팅입니다. 대표이사의 가지급금은 대표이사의 개인 자산으로 갚는 것이 가장 좋지만 대부분의 대표님이 개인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가져간 것도 아니고 상환할 만한 대표님의 개인 자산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보니까 기본적인 해결 방법은 급여나 배당을 통해서 갚아야 하는데 세금 부담이 만만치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과거에는 대표이사의 퇴직금 중간정산을 통해서 갚기도 했는데요. 2015년 이후로는 임원 퇴직금 중간정산이 안 되다 보니까 불가능해졌고요. 그 이후로는 특허를 활용해서 해결하는 경우도 일부 있었지만 세무당국의 사실관계 조사가 많아지면서 실질적으로 개인 특허가 아니고 대표이사가 법인 명의가 아닌 개인 명의로 출원한 특허를 활용 시에는 문제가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자기주식 취득이나 주식 소각을 통해서 가지급금 정리하는 경우도 많아졌는데요. 자기주식 취득을 통해서 가지급금을 정리하는 경우는 자기주식을 취득하는 목적이 애매한 경우가 많고 대표이사 혼자 지분을 보유하고 있거나 지분이 일부 분산되어 있음에도 대표이사 지분에 대해서만 자기주식 취득을 하는 경우에는 주주 균등 조건을 벗어난 부분도 문제가 되다 보니까 자기주식 취득을 통해서 가지급금 정리한 부분에 대해서는 상법상의 절차를 제대로 준수했다고 하더라도 인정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최근에 많이 시행되고 있는 이익소각이나 감자와 같은 주식 소각을 통한 가지급금 정리와 관련해서는 상법상의 절차와 세법상의 규정을 제대로 준수하여 진행한다면 전혀 문제가 없으나 소각대금의 귀속과 관련해서 실질 과세 부분에서 문제가 될 수가 있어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세법에는 실질과세 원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소득이나 재산의 귀속이 명의와 실질이 불일치하는 경우에는 사실상의 귀속자를 납세 의무자로 해서 조세를 부과한다는 원칙인데요. 세법에서는 실질과세를 국세기본법에 명문화해 놓고 과세 원칙으로 삼고 있습니다.
따라서 모든 거래에서 발생되는 결과에 대해서도 실질 내용에 따라서 과세를 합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대표이사가 본인의 주식을 소각해서 받은 대금으로 대표이사 가지급금을 상환하는 것은 상법상의 절차와 세법상의 규정만 준수한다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또 대표이사의 지분을 배우자에게 증여한 후에 배우자 지분을 소각해서 배우자가 받은 대금을 배우자가 자신의 용도로 사용하는 경우에도 문제가 없습니다. 문제가 되는 것은 배우자가 받은 주식 소각대금으로 대표이사 가지급금을 상환하는 경우인데요. 이 경우에 세무당국에서는 실질과세 원칙에 따라서 주식을 배우자에게 증여하고 소각한 것은 형식적인 절차를 거쳤을 뿐 실질적으로는 대표이사의 주식을 소각해서 소각대금을 받은 것으로 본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배당소득세가 엄청나게 나올 수 있습니다. 사실 주식 소각으로 가지급금을 정리하던 초창기에는 배우자가 받은 대금으로 상환을 해도 문제가 없었습니다. 물론 사실은 문제가 있는 것이었지만 세무당국에서 그다지 문제를 삼지 않은 거죠. 저도 또한 그렇게 실행해서 정리한 적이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그러한 방법이 많이 사용되다 보니까 세무당국에서 주목하기 시작했고, 그 이후부터는 배우자에게 증여 후 소각한 대금은 반드시 배우자가 사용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저는 항상 절세는 타이밍이라는 말씀을 많이 드립니다. 물론 입증도 되지 않은 방법으로 무리하게 절세를 시도한다면 당연히 문제가 발생될 수 있고 사후 관리상의 문제가 생기지만, 법적으로 확실하게 문제가 없고 세무당국의 소명 요청에도 아무런 문제 없이 법적 근거와 규정을 제시해서 정당함을 주장하여 인정받을 수 있다면 주저함 없이 진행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세무당국에서는 벌써 배우자 증여재산공제 한도를 활용한 주식 양도에 대해서는 일부 제한하는 법률 개정안을 발의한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마무리하면 가지급금 있는 법인들은 그 해결에 세금 부담이 크다 보니까 주식 소각을 활용 시에는 세금 없이 또는 세금을 적게 부담하고 정리할 수가 있는데, 가지급금이 대표이사 앞으로 되어 있고 배우자에게 보유 지분이 없으면 배우자에게 지분을 증여 후 소각한 소각대금으로 가지급금을 정리하는 것은 이제는 무리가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시면 아래에 남겨드린 블로그를 보셔도 되고요. 궁금하시거나 요청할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십시오. 좋아요와 구독 신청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익소각을 통해서 가지급금 3억 원을 정리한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